안녕하세요. 자, 오늘 수시원서 접수 이제 삼십 일이 남았는데요. 자, 수시원서 접수 삼십 일이 남았는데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강원도교육청 강원진학지원센터에서 여러분들의 대입 지원을 맡고 있는 어, 조원교 장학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어, 수시원서 접수가 삼십 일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화면 보시는 것처럼 팔월달, 구월달, 그 다음에 구월 이후 이 이렇게 세 가지로 챕터로 좀 구분을 해봤는데요. 왜 이렇게 나눴을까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 자, 팔월 달에 보면 수능 원서 접수가 있죠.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그리고 구월엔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 수시 원서 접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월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대학별고사도 준비하셔야 되고 정말 중요한 수능도 준비를 하셔야겠죠. 이 세 가지를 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시작 전에 하나 좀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올해 여러분들 특히 어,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을 분들이 고등학교 재학생, 삼 학년 학생도 있을 거고요. 또 검정고시생, 또, 어, 내년에 한, 어, 올해 한 번 더 좋은 학과나 좋은 대학, 나의 전공에 맞는 학과를 찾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졸업생들, 또 학부모님들도 계실 텐데요. 요거만큼은 지금 현재 고삼 학생들에게만 해당하는 얘기입니다. 자, 뭐냐? 올해부터는 수상 실적을, 수상 실적을 한 학기에 한 개만, 즉 지금 고삼 학생들은 고 일 학년 일, 이 학기, 이 학년 일, 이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해서 총 다섯 개만 대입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거 알, 알고 계시죠? 어, 아마 가정통신문을 통해서 학교에서, 어, 여러분들에게 또는 어머니들에게, 학부모님들에게 우리 아이가 또는 내가 대학에 반영할 수상 실적이 어떠한 걸 해야 좋을까 해서 다섯 개를 골라야 되는데요. 이거 하나 좀 주의하셔야 돼요. 어, 최근 들어서 이런 전화가 많이 와요. 이 수상 다섯 개, 내가 삼 년 동안 오 학기 동안 수상이 삼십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다섯 개밖에 못 골라요. 한 학기에 하나씩이요. 자, 어떤 걸 골라야 될까요? 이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자, 그래서 전공적합성, 학업 역량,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던데 이걸 고를까요? 이렇게만 다섯 개를 고를까요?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요. 선생님 생각은 이렇습니다. 자, 먼저 학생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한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 학생의 강점을 더욱더 부각시킬 수 있는 수상 하나, 그리고 학생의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수상 하나. 뭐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수상이라는 건 뭘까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있겠죠. 어, 내가 수학 성적이 별로 좋지 않아요. 하지만 수학 경시대회에 나가서, 교내대회에 나가서, 어, 뭐 삼 위든 이 등이든 이런 수상 실적이 있어요. 비록 학교에서의 수학 성적은 조금 부족했을지 몰라도 내, 나, 내가 수학에 대한 능력을 이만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것들도, 어, 보여줄 수 있겠죠. 또 하나, 다른 영역에서 확인이 가능한 것이라면 굳이 넣을 필요가 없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반장입니다. 리더십과 관련된 인성 표창장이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반장이라는 게, 어, 생활기록부에, 어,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굳이 이걸 또 드러내기 위해서 인성표창, 어, 굳이 필요할까요? 또 교과 우수상이라는 거 있죠? 내가 일 등한 거 생활기록부 성적에 다 나와 있어요. 근데 그 교과 우수상은 일 등 해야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굳이 이거 또 보여줄 필요 있을까요? 이런 것들은 피해서 선정하는 것이 좋겠죠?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팔월 수능 원서 접수와 관련된 내용들을 좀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몇 가지 주의해야 될 사항들 강조해서 몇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 원서 한번 접수가 되면 그 접수일 변경 기간 마감 이후에는 변경이 불가합니다. 주의하셔야겠죠. 단 인적사항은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수능 원서 접수하고 나서 뭐 이름이 개명됐다든지 주민등록번호가 잘못 기록되었다든지 이러한 경우, 이러한 인적사항만 변경이 가능하고요. 학생들 올해는 더군다나 수능에서 어, 우리 작년까지는 사탐, 과탐만 선택했으면 됐지만 올해는 국어 영역과 수학 영역도 선택 과목이 생겼죠. 이런 선택 과목 변경은 절대 불가하다는 거 꼭 알고 계십시오. 자, 그런데 고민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작년에 선배들도 이공이일 년 수능을 본 친구들도 끝까지 원서 쓰는 날까지, 수능 원서 쓰는 날까지 아, 나 사탐 이 과목을 해야 되나요? 저 과목을 해야 되나요? 수학은 가형을 봐야 될까요? 나형을 봐야 할까요? 이거 고민하는 친구들 많았거든요. 올해는 사탐, 과탐 말고도 국어, 수학까지 해야 되니 더 골치가 아프죠. 지금 정해진 친구라면 그 준비된 거 가지고 계속 시험을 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도 선택 못했어요 하는 친구들, 비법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아직 이틀이 남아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 구월 일일 날 마지막 구월 모평 보죠. 구월 모평을 보고 나서 구월 일일입니다. 자, 수능 원서 접수 및 변경 신청 기간이 구월 삼일까지라 그랬죠. 혹시나 구월 일일 날 마지막 모평을 보고 나서 아, 아무래도 이 과목이 내 과목이 아닌 것 같아요 라는 판단이 든다면 그 이틀 동안 변경하실 수 있다는 것, 그 외에는 변경 불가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제 구월로 좀 넘어갈까요? 구월에는 두근두근 여러분들 드디어 수시원서 여섯 장을 써야 됩니다. 아, 물론 육 회 지원을 할 수는 있지만 뭐 무조건 의무적으로 여섯 번을 지원하라는 건 아닙니다. 음, 보통 학생들이 네 번에서 여섯 번 정도 원서를 쓰게 되는데요. 수시 원서 쓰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절차를 좀 아홉 가지로 구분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무엇보다 가장 의지해야 될 분은 여러분들을 잘 알고 있는 담임 선생님이세요. 담임 선생님하고 어, 구월 원서, 수시 원서를 쓰기 전까지 충분하게 상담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담임 선생님한테는 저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저 우리 같은 반 친구들도 많이 있겠죠. 혹시나 상담이 좀 부족해요 라고 한다면 우리 강원진학지원센터 알고 계시죠? 강원진학지원센터 지금 수시 상담 기관으로 설정돼 있어요. 그래서 춘천권, 원주권, 강릉권역으로 나누어서 직접 대면 상담을 실시하게 되고요. 또 저희 강원도의 자랑 대입지원관님들 권역별로 열세 분 계신 거 알고 계시죠? 그분들에게 강원진학지원센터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상담 신청해서 어, 상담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원서 쓰기 전에 제일 먼저 이거부터 좀 확인하십시오. 졸업연도 및 고교 유형에 따른 지원 자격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대학의 특별한 전형에 따라서 어, 이천이십일 학년도 졸업 예, 졸업자까지 쓸 수 있는 전형이 있고요. 또 올해 졸업 예정자들만 쓸 수 있는 전형도 있어요. 또 재수, 삼수, 사수, 오수 어떤 대학은 이천십칠 년 졸업자까지만 쓸 수 있는 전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졸업연도에 따른 지원 자격 잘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또 경우에 따라선 어, 특목고 학생들이 지원할 수 없는 전형도 있고요. 특성화고 학생들이 지원할 수 없는 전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고교 유형에 따른 지원 자격, 이것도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또 하나, 졸업연도 고교 유형뿐만 아니고요. 전형별 지원 자격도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지역인재 전형이라든지 또는 고른기회 전형이라든지 이렇게 자기의 지, 어, 어떠한 상황에 따른 지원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에 따라서 쓸 수 있는 전형이 있기 때문에요. 어, 본인에게 유리한 전형을 찾아야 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볼까요? 선생님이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구월 모평 가채점 결과를 분석하셔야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최저가, 어, 수능 최저 등급이 충족되느냐 아니냐의 중요한 점도 있지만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내가 수시 원서를 어느 선까지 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출발점이 되는 것이 구월 모평 가채점 결과입니다. 물론 구월 모평뿐만 아니라 유월 모평 결과도 같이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따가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 네 번째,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수능 필수 응시 과목도 확인하셔야 되죠. 수능 최저학력 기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내가 아무리 일 등급이어도 그 대학, 그 전형, 그 학과에서는 뭐 예를 들어 이 합 오를 요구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이 합 육이나 이 합 칠이 나올 수밖에 없다면 나는 아예 평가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원서 한 장 날려버리는 거죠. 어, 이것도 중요하죠. 또 하나, 수능 필수 응시 과목이라는 것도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특히 자연계열 대학, 자연계열 학과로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주, 유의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경우에 따라, 어, 지역 거점 대학 이상의 대학들은 자연계열 학과로 지원할 경우에 어, 수학 선택 과목 확통은 인정해주지 않는 대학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 지금 사탐, 과탐 아무거나 두 가지만 선택하면 되죠. 근데 몇몇 대학들은 반드시 과탐 두 개를 선택해야지만 응시할 수 있는 어, 지원 자격을 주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수능 필수 응시 과목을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것 아시겠죠? 다음, 어, 자신의 성향과 모의고사 모평 성적에 따라서 어, 수시 여섯 장을 어떻게 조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보통 우리 수시 여섯 장을 쓰는 친구들을 기준으로 한다면 둘, 둘, 둘 이런 전형 이렇게 좀 많이 쓰죠. 어, 상향 두 장, 적정 두 장, 하향 두 장. 그런데 뭐 경우에 따라서 나는 어, 재수 불사, 오로지 나는 높은 대학으로 쓸 거야, 재수해도 상관없어 라고 생각한다면 뭐 사, 이, 오, 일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겠죠. 하향은 쓰지 않고요. 반면에 나는 재수는 절대 안 돼요. 올해 어떻게 해서든지 어, 수시로, 정시가 아니라 수시로 대학을 가고 싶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상향보다는 적정과 안정에 조금 더 많은 숫자를 두는 것이 어, 유리하겠죠. 다음, 어, 학생부 외에 추가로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있어요. 우리 학생부는 보통 대입 전형 자료 온라인으로 제공이 되어서요. 여러분들이 수능 원서 쓸 때, 아, 수시 원서 쓸 때 어, 콤보 박스 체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전송하는 거 동의하십니까? 라고 해서 체크박스에, 어, 콤보 박스에 체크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학교생활 기록부가 대학으로 온라인으로 자동으로 전송이 돼요. 뭐 이러한 경우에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요. 경우에 따라서 아까 지원 자격이 있는 전형들이 있었죠. 그럼 지원 자격을 확인할 수 있는 추가 서류들을 제출하라 라는 경우들도 있고요. 학생부 종합전형 쓰는 친구들에게는 어, 몇몇 대학이 자기소개서나 교사 추천서를 보내라 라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추가 제출 서류가 무엇이 있는지 반드시 좀 확인을 해봐야겠죠. 없으면 당연히 평가하는 데 제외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거, 대학별 고사 반드시 일정 체크하셔야 돼요. 내가 원하는 학과와 원하는 대학이 있어서 막 여섯 장을 체크하다 보면 그 두 대학의 면접이 동일한 날 겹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춘천이나 원주나 강릉 사는 친구들, 너 뭐 강원대학교하고 한림대학교 오전 오후 뭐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냥 같은 날 되면 써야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경우에 따라 수도권에 사는 친구들은 어, 서, 같은 서울에 있는 대학일지라도 오전 오후 면접 시간이 다른다 할지라도 이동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원서는 쓰고 나서 면접은 한 대학밖에 갈 수 없으니까 한 대학은 그냥 버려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학별 고사 일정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또 하나, 대학별 원서 접수 일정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마감일 확인하시라는 거예요. 대학마다 오 일 접수 기간 중에 삼 일을 자율적으로 선택해서 원서 접수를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학마다 원서 접수 마감일이 달라요.
어, 나 경쟁률 끝까지 확인하고 마지막에 원서 써야지 이랬다가 혹시 그 날짜 놓칠 수도 있습니다. 또 대학마다 마감 시간도 다릅니다. 보통의 대학들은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뭐 이렇게 마감하는 대학들이 많은데요. 어떤 대학은 밤 열두 시에 마감하는 대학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마감 시간까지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마지막, 이제 원서를 쓰는 거죠. 이거 다 고려했어요. 고려해서 이제 원서를 쓸 때 원서는 가능하면 선생님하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뭐, 어, 유에이나 또는 뭐 진학사 어플라이를 통해서 원서 대행 업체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원서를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혼자 막 쓰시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런데 가능하면 선생님과 함께 쓰세요. 왜? 어, 선생님과 쓰다 보면 한 번이라도 상담을 더 할 수 있게 되고요. 또 하나, 아까 이야기했던 뭐, 음, 학생부의 추가 서류, 제출 서류라든지 또는 대학별고사 일정 이런 거 혹시라도 놓칠 수 있거든요. 선생님과 함께라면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케어해 주실 거예요. 돌봐주실 거예요. 어, 그리고 면접 이런 준비, 대학별고사 준비도 선생님과 함께 할 수 있겠죠. 아, 가능하면 선생님과 함께 원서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하나 마지막 놓치시면 안 되죠? 전형료를 꼭 납부해야 접수 완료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보통 여섯 장 원서를 쓰는데 어, 저장만 해놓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 경쟁률까지 보고 마지막에 원서 써야지. 이제 이러다 보면 막 마감 시간 되고 나면 깜빡 잊게 돼요. 그리고 원서를 저장해 놓은 걸 가지고 내가 원서를 냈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종종 있습니다. 진짜 있어요. 음, 그런데 요런 실수 안 해야 됩니다. 전형료를 납부해야 원서 접수는 완료되는 거고요. 전형료가 납부된 이후에는 원서 변경 안 됩니다. 음, 이것도 아까 마찬가지로 수능 원서처럼 어, 인적사항과 관련된 것들은 변경이 가능한데요. 전형을 바꾸거나 학과를 바꾸는 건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전형료 납부할 때 반드시 확인하고 또 확인하셔야 되는 것 잊지 마세요. 자, 가장 중요한 수시 지원 전략 말씀을 좀 드릴게요. 뭐 굉장히 많은데요. 꼭 이것만큼은 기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라는 거 설명드리려고 해요. 자, 졸업생과 함께 치르는 전범위 첫 시험, 이게 뭘까요? 구월 일일 날 보는 구월 모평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까 선생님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왜 중요하냐면 수학 선택 과목, 그다음에 과탐 이 과목, 이 과목들은 여태까지는 전범위가 아니었어요. 이것을 전범위로 또 여러분들 기존의 어, 칠월달 전국연합까지는 아마도 고삼 학생들 중심으로 시험을 봤지요. 재학생들 중심으로. 그런데 유월 모평과 구월 모평은 졸업생들이 함께 들어와서 보는 시험입니다. 더군다나 졸업생과 함께 치르는 첫 범위 시험이기 때문에 본인의 위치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 아주 중요한 시험입니다. 음, 알겠죠?
그리고 이 구월 모평 시험에 따라서 수시 지원 전략을 좀 짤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 수능 점수 예측을 통해 수시 지원할 수 있는데요. 어, 우리가 보통 구월 모평 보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돼, 안 돼? 이것만 생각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지원 전략이죠. 그런데 어, 구월 모평 점수를 통해서 내가 정시에 지원할 수 있는 대학들을 가늠해 보셔야 됩니다. 왜? 수시에서 합격을 받으면, 합격증을 받으면 내가 그 대학에 등록을 하든 안 하든 정시는 지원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정시에서 지원할 수 있는 대학 이상의 대학으로 수시를 지원해야겠죠. 왜? 내가 수시에서 다 떨어진다 해도 내 예상 수능 점수를 가지고 지금 그 대학을 정시로 지원해서 합격할 수 있다면 굳이 수시에서 쓸 이유가 있을까요? 이거 고민할 수 있는 게 바로 구월 모평입니다. 또 하나, 여러분들 구월 모평 봤을 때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시험을 잘 봤다고 좋아할 것도 없고 시험을 못 봤다고 슬퍼할 것도 없습니다. 왜? 결국 구월 모평 수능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봐야 되는 건 수능이죠. 음, 오히려 잘 못 봤다면 그걸 오히려 약으로 삼아서 이 개월 동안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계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 절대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 빨간 글씨 보이시나요? 영어와 탐구협력 중요하다는 것. 이거 무슨 얘기냐면요. 수능 최저등급을 맞출 땐 특히 올해처럼 수능이 굉장히 큰 변화가 있는 첫 해잖아요. 음, 뭐 여러분들 언론에서도 많이 보셨겠지만 올해 인문계 학생들 많이 어려울 거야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요. 이것도 크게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하지 마세요. 왜냐? 솔직히 인문계 학생들이요, 수능 최저등급 맞출 때 수학으로 맞춘 친구들 많지 않았어요. 어. 어, 최저등급을 맞출 때 가장 좋은 과목은 영어입니다. 왜? 영어는 절대평가죠. 수험생이 시험을 잘 보든 못 보든 또는 어, 시험의 난이도가 높든 낮든 구십 점 이상이면 일 등급, 팔십 점 이상이면 이 등급이잖아요. 그러니까 시험의 난이도에 따라서 등급이 구분되기가 가장 어려운 게 바로 영어 등급입니다. 영어입니다. 이해되시죠? 영어는 절대평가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영어 가지고 공부하는 게 아마 최저등급 맞추는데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탐구 영역도 국영수보다는 조금 수월하죠, 공부하기가. 그러다 보니까 영어와 탐구 영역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수시 내가 원서 어느 정도까지 쓸 수 있을까라는 거 고민해 보는 거예요. 첫 번째, 구월 모평, 유월 모평 성적표를 딱 꺼내놓고, 아, 구월 모평은 성적표는 안 나왔어요. 가채점 분석한 걸 가지고, 어, 꺼내놓고 예상 백분위 표준 점수 등급을 먼저 확인을 해봅니다. 아, 내가 표준 점수가 얼만큼 나올지, 내 등급은 어느 정도 될지 고민해 보셔요. 두 번째, 그 백분위와 등급을 가지고요, 예상 상위 누적 백분위를 확인해 보시는 겁니다. 여러분 학교에, 여러분 혹시 감자바 앱 쓰시나요? 학교에는 감자바 프로그램이 있어요. 선생님들이 쓰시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모의고사 성적을 가지고 내가 정시로 지원하면 어느 정도 대학, 어느 정도 학과까지 지원할 수 있다라는 게, 어, 보이는, 어, 표가 하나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내가 지금 유월, 구월 모평을 통해서 만약에 수능 정시로, 어, 원서를 쓴다 하면 기본적으로 이 정도 대학까지는 쓸 수 있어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거 확인해서 정시 지원 가능 대학 리스트를 뽑아보세요. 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시 지원 가능 대학 리스트 위의 대학을 나는 수시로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이게 바로 수시 지원 하한선 설정이라는 거예요. 자, 예 들어볼게요. 자, A라고 하는 학생과 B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자, 두 학생의 내신이 동일합니다. 뭐 한 삼 등급 정도 될 것 같아요. 내신이 동일한데 A라고 하는 친구의 유월, 구월 모평 최저는 내 내신 삼 등급보다 훨씬 더 높은 등급입니다. 뭐 국영수 한 일 점 오 등급 정도 나온다고 합시다. 자, 한 친구는 유월, 구월 모평 최저를 봤더니 이 친구는 내신 성적은 굉장히 우수한 편인데 모의고사 봤더니 육 등급, 칠 등급 정도가 나와요. 자, 그럼 이 친구들 원서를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A라고 하는 친구는 삼 등급대에서 지원할 수 있는 대학 훨씬 위로 원서를 써야겠죠. 왜? 이 점 오 등급 정도 되는 대학도 내가 수능을 봐서 그 대학에 정시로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굳이 내가 이 점 오 등급 되는 대학에 원서를 쓸 이유가 없죠. 나는 모의고사 보면 일 점 오 등급이 나오는데요. 일 점 오 등급 정도 나오는 대학에 원서를 쓰는 것이 좋겠죠. 자, 이런 친구들은 내신이 조금 낮잖아요. 근데 모의고사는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 수능 최저 등급이 조금 과도하게 높게 설정되어 있는 학생부 위주 전형이나 논술 전형에 지원하는 게 좋겠죠. 그죠? 반면에 B라는 친구 보십시오. 이 친구는 정시로 가면 지금 수시로 가는 것보다 훨씬 밑에 하향의 대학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 친구는 삼 등급 정도 내신을 받는 친구지만 사 등급 정도 내신을 받는 친구들이 갈 수 있는 대학까지 안정적으로 지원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해되시죠? 왜? 나는 정시를 쓴다면 육 등급, 칠 등급 대학으로 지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래서 최저등급, 모평, 수능 등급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 중에서도 하나 더, 더 강조하고 싶은 것 말씀드릴게요. 자, 구월달 수능 원서 쓰고 나서요. 수시 원서 쓰시고 나서요. 끝까지 수능 공부하셔야 됩니다. 말해 뭐합니까? 제가 여태까지 지금 얘기했잖아요. 구월 목표 성적 조금 떨어졌더라도 내가 두 달 동안 정말 충분히 좀 공부 더 열심히 해서 수능 성적 올리겠다. 그러면 대학의 등급이 달라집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건데요. 아무리 수능 성적이 안 나온다 하는 친구들이더라도 가급적 여섯 장 중에 한 장은 수능 최저 등급을 걸어 두십시오. 끝까지 공부하세요. 자, 수능 최저 등급이 걸어있는 대학은 확실히 내신 입결이 낮습니다. 여러분 십일월까지 뭐 할래요? 구월달에 원서 쓰고 십일월까지 그냥 놀래요? 공부하세요. 대학의 등급이 달라져요. 자, 두 번째, 여러분들 면접 자신 없어요? 아니요. 그래도 면접도 연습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면접도 연습하시면 선생님과 함께 연습하시고요. 요즘은 동영상 업로드 면접도 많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혼자 핸드폰으로 내가 면접 연습하는 거 촬영하면서 계속 복귀해 볼 수 있어요. 면접도 있는 전형은 확실히 입결이 낮습니다. 어, 나 면접 자신 없어? 아니요. 두 달 동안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뒤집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구월 이후입니다. 수시원서 여섯 장을 딱 쓰고 났습니다. 학생들 뭐 할까요? 심장이 벌렁벌렁벌렁 되기 시작할 겁니다. 설마 이 여섯 장 썼는데 한두 장 안 되겠어? 이러한 근거 없는 자신감들로 가득 차요. 자, 대학 수시원서를 쓰면 원서 접수증 여섯 장을 받거든요. 마치 그 여섯 장을 합격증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월달 되면 어떤 친구들은 아, 뭐 면접 준비해야지. 또 나는 뭐 면접 준비도 하나도 없어. 나는 여섯 장 오로지 다 학생부 교과 전형 백이야. 뭐 이러면서 더 이상 할 거 없어. 학교에서 막 조금 노는 친구들도 좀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무조건 한 장은 수능 최저등급 있는 전형, 전형을 하나 지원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학 수시원서 접수증 합격증 아닙니다. 착각 금지입니다. 십일월까지 끝까지 열심히 노력하는 학생들, 그 학생들이 웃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끝까지 수능 대학별고사 준비에 최선을 좀 다해 주시고요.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물론 정시 지원하는 친구들에게는 이 말이 좀 해당하지 않을 텐데요. 수시 지원하는 친구들, 어, 우리가 여름방학 전까지는 잘 안 나오는 영역들을 조금 더 잘 나올 수 있게 공부를 했다면 이제는 수능 최저 등급을 좀 맞춰야 되는 시기가 됐잖아요.
네 개의 영역 중에서 보통의 대학들은 두 개의 영역을 요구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안 나오는 과목을 잘 나오게 노력하는 것보다는 잘 나오는 과목을 더 잘 나오게 해서 수능 최저 등급을 맞출 수 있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 그러면 여러분들 뭐가 될까요? 이이 학번 새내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팔월, 구월, 구월 이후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자, 저희 강원진학지원센터 항상 꿈꾸는 강원 학생들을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끝까지 열심히 노력하세요. 감사합니다.